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11월 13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고 벌써 첫날에 시장이 마감됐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좀 촬영하기에 앞서서 일단 영상에 좀 말씀을 못 드리는 그런 내용들도 있다 보니까 좀 이런 대응 자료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다시 한번 또 최신화 시켰습니다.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원전 수주에 대한 부분이겠죠. 원전 수주 시나리오에 대해서와 이 소형 원전, 최근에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이제 양 기업 간에 이 전면적으로 이제 무산시켰던 뭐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이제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최신화 시켰으니까 좀 대응 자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상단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문자 한 번씩 남겨주셔서 대응 자료부터 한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살짝 반등을 보여주는가 싶더니만 결과적으로는 오늘 하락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13,720원으로 마감이 됐어요. 13,720원. 그래서 전일 대비해서 뭐 소폭 하락하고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뭐 또 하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뭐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자, 오늘 왜 또 이렇게 하락을 했느냐 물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해외 증시 뭐 미국 금요일에 진짜 불장으로 마무리가 됐었습니다. 근데 전혀 우리나라 증시 쪽으로 영향 없이 그냥 우리나라는 하락 마감했어요. 그냥 가장 큰 이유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자, 이번 주 화요일, 내일과 수요일에 미국의 또 주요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CPI 발표가 있고 소비자 물가 지수, 그리고 PPI 생산자 물가 지수의 발표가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러한 주요 지수 발표 앞서서 어떤 경계심이 지금 너무 과도하게 작용을 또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진짜 1일 천하로 끝났어요. 이 두산에너빌리티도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 공매도에서 자유롭지 않았던 종목인데 전격 금지가 되면서 1일차에 강하게 반등이 나왔었죠. 근데 그 이후로 지금 5일 연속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기술적 반등이 나오게 되면 5일 연속 하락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내일 좀 반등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을까 싶었는데 또 CPI 발표가 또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참 쉽지가 않습니다. 주식은 늘 어렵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을 좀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일단 대형 그래도 호재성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형 호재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당일 요 상한가 검색식을 통해서 유니테크노라고 하는 종목을 포착을 해냈습니다. 자, 오늘 장 시작하고 눌림목을 좀 주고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최소 20%의 수익을 또 안겨다 줬습니다. 자, 잡으신 분들은 축하드리겠고요. 자, 오늘 이 미국 배터리셀 케이스 공장에 대한 설립과 무상증자 검토 소식에 의해서 강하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2차 전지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또 투자를 많이들 하셨을 텐데 손실이시죠? 그죠? 손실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저는 뭐 다른 종목 매수할 현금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좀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현금이 없으면은 만드셔야 되잖아요. 그죠? 만들어야 하는데 그냥 손 놓고 계시지 마시라고 소액으로라도 시작을 해서 꼭 좀 수익을 만들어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번호로 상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검색식 받아가시면 되겠고, 나중에 상승장 돌아서면 배포 안 할 겁니다. 드릴 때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검색식을 사용을 못하겠다, 난 사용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자동적으로 이 정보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고 매매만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 상한가 검색식을 50만원으로 이제 시작을 해서 열심히 또 사용을 했었던 검색식이고 지금도 사용 중이에요. 열심히 사용을 해서 얼마를 만들었느냐? 2억 3천만 원 만들었습니다. 무려 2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자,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대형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대형 호재. 자, 어떠한 내용이냐? 기사 제가 가지고 왔죠. 자, 5대 은행 폴란드 방산 수출에 대한 금융 지원을 나선다라고 합니다. 자, 3.5조 원을 선 지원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또 나왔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5대 은행, 국민은행, 농협, 신한, 우리, 그리고 또 하나 또 있죠. 자, 하나은행 요렇게. 그래서 약 27억 달러를 선 지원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이러한 또 호재 기사가 계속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 이 수출입은행 금융지원 한도에 막혀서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했었던 부분이 있었죠. 근데 이런 부분이 이제 또 어떻게 됐었습니까?
그 내용도 제가 찾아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바로 요 내용이죠. 자, 수출입은행 그리고 한국수력원자원과 함께 협약을 체결을 했다라는 내용인데 1조 원 규모의 금융지원 협약을 체결을 했다. 자, 이러한 내용이 드디어 1년 만에 결정이 됐습니다. 이게 대형 호재죠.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앞으로 이제 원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이제 나올 겁니다. 이 체코 쪽과 폴란드, 네, 지금 체코는 뭐 사실상 이제 이미 그 서류 다 이제 제출해 놨고, 지금 현재 또 체코에서 또 방한을 해서 일주일 동안 방한을 한 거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죠? 자, 요 내용을 지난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체코 트레비치시 시장이 경주를 이제 또 방문을 해서 일주일간의 일정을 소화한다라고 합니다. 괜히 왔을까요? 결국에는 이제 원전에 대한 이 수주 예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뭐 검증 차원에서 방문을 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제 폴란드 요 부분에서도 이제 또 금융 지원 나설 것이다 라는 부분, 이 방산 부문이기는 하지만 이제 원전 쪽으로도 충분히 가능성은 열려 있다, 이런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한편으로 우리가 긍정적으로도 생각을 해야겠지만 부정적으로 또 안 좋은 이야기도 늘 같이 해야 됩니다. 지금 윤 정부가 원전 수출에 대해서 굉장히 큰 기대를 가지고 있죠. 강력하게 또 밀고 있는 정책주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이 원전 예산을 삭감해라라는 이야기는 도대체 또 뭡니까 이게? 네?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죠? 소형 모듈 원자로 사업 전액을 삭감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아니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은 원전과 글로벌 같은 윤석열 정부에서 이 중점적으로 추진하려는 부분은 다 삭감하려 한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대통령? 그죠? 반면 민주당은 해당 예산을 원점에서 검토해서 이 R&D 사업에 재편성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게 뭐가 맞는 겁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같이 한번 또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자, 일단 <clears throat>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요런 내용이에요. 원전산업 키운다더니만 요 원전 부품 국산화 예산 82%를 날렸다라고 합니다. 82%. 이 말이 됩니까? 그죠? 예산을 증가해도 모자를 판에 지금 삭감을 했대요. 아니, 원전산업 키운다고 했던 정책 공약 어디 갔습니까? 예? 그쵸? 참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이 원자력 발전 산업의 생태계 복원이 핵심 공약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전에 이 탈원전 정책까지도 폐기를 하면서, 아니 연구개발 예산 삭감은 뭡니까? 예? 이 원자력 산업이 국민의 신뢰를 얻고 지속 가능한 구조가 돼야 되는데 이 핵심이 원전 안전기술 R&D 예산 대폭 삭감이 됐대요. 그래서 또 내용을 살펴보니까 이 원전 수명을 늘리는 또 이 핵심이 바로 이 원전 안전 기술이잖아요. 그죠? 이 원자력 선도국들 뭐 일찌감치 이 분야 R&D에 힘을 썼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이 연구개발 예산 삭감이라고 하는 이 후폭풍을 또 맞이했습니다. 이게 참 의문입니다. 의문. 네, 그죠? 지금 옆 동네 SK그룹도 이 원전과 신재생 지금 열심히 또 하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 나오잖아요. 뭐 배터리야 일단 2차전지 쪽이니까 넘어가고, 자, 요 에너지 부문, 자, 소형 원전, 그린 수소 암모니아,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기술, 자, 이런 부분들. 옆 동네 SK도 지금 기업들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국가에서 예산 삭감이라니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두산도 힘을 내야겠죠. 그래도. 자, 원전 수주 본격화, 이 부분들을 우리가 열심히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있고, 자, 두산 주력 자회사 두산 에너빌리티의 경우 올해 신규 수주 순항 중이고, 원전 사업뿐만 아니라 이제 배터리 재활용 사업 성장성 가시화될 것이다. 자, 원전은 올해 8조 6천억 원의 신규 수주 계획이 달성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두산의 목표 주가는 이제 12만 원이라고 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목표 주가는 지금 기관에서 상향 조정한 것이 이제 22,000원인데, 원전 수주가 이제 쏟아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충분히 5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자, 내년 예산 변함이 없다라고 해요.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내년 예산 변함이 없다. 자, 이 부분들도 열심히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국의 뉴스케일의 이 시장 상황에 맞게 사업 구조를 전환을 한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이러한 어떤 악재, 미국 차세대 원전 소형 모듈 원자로 사업 무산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뉴스케일은 시장 상황에 맞게 사업 구조를 전환한 것이다. 그러니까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내년 예산은 변함없이 가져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호재가 되겠죠. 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지금 또 이제 주말을 통해서 나온 내용인데 이 8메가와트 해상풍력 발전 시스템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또 선정이 됐다라는 이런 또 인증서 수여식까지도 있었습니다. 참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상 없다라는 것을 네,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죠. 두산에너빌리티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 기업. 그러니까 앞으로의 전망은 좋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업에 투자할 때는 과거의 지표를 보는 게 아니라 과거의 지표는 그냥 참고를 할 뿐이지 여기에 매달리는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미래 가치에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래 가치 두산에너빌리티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좋아요. 자, 원전 같은 경우에도 기술력 인정받고 있고요. SMR 예산 변함없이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할 것이고, 지금 당장 미국에서 뭐 무산을 시키기는 했지만 그래도 협력을 한 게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기술 개발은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뭐 풍력, 그리고 암모니아, 뭐 수소, 여러 가지 부분 지금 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세계 최고의 기술로 보유를 하고 끊임없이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를 좀 기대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계속 나오고 있지만, 자, 뭐 방산 같은 경우에는 뭐 원전과 직접적인 뭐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원전과 방산이 같이 좀 이렇게 묶이는 부분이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또 5대 은행 선 지원 나서겠다. 그리고 수출입 은행도 1조 원 규모의 이 원전 공급망을 위해서 협약을 체결했다. 이러한 소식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미래 가치가 더욱더 올라갈 두산에너빌리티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차피 하루 이틀 투자할 게 아니고 한두 달 투자할 게 아니니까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1년이던 2년이던 좀 묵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의 반등이 이제 나와줘야 되는데 제가 뭐 영상 뭐 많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지만 특히나 요즘에 제가 바이오 종목을 좀 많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요 하락이 끝난 기준선과 이제 횡보가 시작된 기준선 기간이 이제 거의 동일해요. 이제 동일한 기간 동안 하락했고 횡보했습니다. 요 횡보한 기간 동안에 들어온 이 대량의 매집, 이제는 상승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동일한 기간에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자, 이 기간이 무려 1년 2개월이에요. 이제 내년에 총선이 있고 총선 이후에 바로 또 금리 인하 다가올 겁니다. 이후에는 미국의 대선까지 있죠. 자, 미국 대선 11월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6개월 전에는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왜? 대선 주자들의 표심 때문에. 그죠? 그래서 5월입니다. 5월. 금리 인하 시기를 5월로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이 기간을 기점으로 바이오 종목의 수혜가 들어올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자로 최신화된 걸 다시 한번 또 좀 보여드리자면, 자, 5월 1일 기점으로 해서 0.25 인하, 0.5 인하, 0.75 인하. 인하의 확률이 압도적으로 지금 높잖아요. 그죠? 몇 프로가 되었던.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는 이제 곧 다가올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미리 또 내가 준비를 해놔야 주식 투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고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날씨가 갑작스럽게 좀 추워지면서 건강관리 여러분들 좀 잘 하셔야겠습니다. 감기가 정말 지독하고 특히나 벌레, 이 빈대가 50년 만에 창궐하면서 새로운 용어가 생겨났어요. 빈데믹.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코로나19 뭐 팬데믹이다, 뭐 코로나19 끝나서 뭐 엔데믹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빈대로 인해서 또 새로운 신조어가 생겨났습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정보방에 올려드렸지만 미국에서도 지금 난리라고 합니다. 진짜 괴롭다라고 하니까 꼭 좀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주일 또 시작됐는데 벌써 하루가 지났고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일주일도 또 즐거운 결과가 남는 일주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